택시기사는 최초 충돌 이후 차가 급발진했다고 주장하고 뒷좌석에 탔던 승객도 자신이 확실히 가속 페달을 밟지 않고 있는 걸 봤다고 말했습니다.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뭐야, 이거 뭐야? 왜요? 큰일 났다. 이거,
순식간에 속도가 시속 100km를 넘어가더니 브레이크가 듣지 않는 듯 빨간불에도 교차로를 그대로 지나칩니다. 택시기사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브레이크도 밟아보고 시동도 꺼보지만 소용이 없어 보입니다.
브레이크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브레이크 잡았어. 예, 시동 끄면 안 돼.
이후로도 택시는 계속해서 가속에 가속을 거듭하며 교차로 네 곳을 지나는 동안 블랙박스 기록으로도 시속 188km까지 치솟습니다. 당황한 손님은 급히 뒷좌석에서 안전벨트를 끌어당겨 채우고
큰일 났다, 이거. 이거.
택시기사는 어떻게든 멈춰보려고 안간힘을 쓰지만 소용이 없는 상황.
아니, 사이드 없습니까? 사이드. 사이드. 예. 사이드 없습니까? 사이드, 시동을 안 끄고 있어, 시동을. 안 가자, 안 가자.
그리고 얼마 못 가 택시는 앞차와 부딪혀 뒤집어진 채 250여 미터를 더 미끄러져 간 뒤에야 멈춰섰습니다.